게임 전에 이런 거 하고 잘도 저격하겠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, 왠지?
안녕하십니까?
네, <laughs> 못 믿겠어.
반가워요.
어둠으로부터
안녕하십니까?
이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뒤로 다 들어간다. 상당히 투탱인데? 이러면은 리퍼로 깝칠만 하지.
목표를 포착.
와, 솔저가 우리 뒤 다 정리했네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.
힐 먹고 궁각이나 봐야겠다.
위치 변경. 추가, 추가, 추가.
안돼! 이거 전판에 봤던 그림이랑 똑같아. 나 혼자서 뭔가 하고 우리 편 아무도 없고 그런 것 같아. 다른 게 하나도 없는데.
아직 모자라.
전판 눈반이 공격에서 봤던 거랑 똑같잖아 이거.
어둠으로부터
팀원도 같은 팀이겠다.
영웅이여, 제가 해야만 하는 일이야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위치 변경. 활활 타오르는군.
다음 나온나? 아 제발 여기서 날 내 위치 걸리게 하지마. 제발 그러지마. 아 이거 자리야 너무 먹여줬는데? 자리야 쉴드 너무 먹여줬다. 조금 무섭다. 죄를 저지른 것 같아. 일단 뭐 내가 저지 많이 했으니까 괜찮을 거라 생각해.
회복됐다.
시프트! 아! 다 죽었네. 아, 뭔가 뒤에서 또 대박 난 것 같네, 겐지랑.
이것이 나의 저
약간 저 앞에 힐러가 저기에 따로 붙지는 않고 쟤네 세 명이서 다 하네. 딜러 딜러 힐러가.
죽음을 맞이해라. 목표를 포착했다.
영웅은 죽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어딘지 위치 못 찾겠어. 큰일 났네. 음! 어씨, <laughs> 겁나 빨라. 똑같이 달리면 라인하르트는 살짝 느리면 좋겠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그쵸? 장갑이 되게 무거울 텐데.
지옥에서
그리고 시프트가 조금 더 급발진 되는 거야. 그러면 적당한 너프 상향?
궁극기가 준비됐다.
등치에 비해 모호하게 빠른 것 같긴 해.
위치 변경.
어, 잠깐만, 나 방금 디바머리 타가지고 디바머리 차가지고 공중에서 뭔가 이상하게 됐어. 아, defensive 배터리를 안 쓰네. 메르시 있으니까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저러면 궁도 못 쓰는데 막혀가지고 다.
그래.
<laughs> 웃기다 생각해보니까. 저기 실제 전투에서 저렇다 생각해봐.
죽어, 죽어, 죽어.
아, 다리야. <clears throat> 뭔가 스코어 소름 돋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.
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.
우리 편이 조금만 분발했으면 좋겠다. 불도 나 말고 한 명만 더 탔으면 좋겠어. 아, 네 명 다 죽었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딴 거 할까? 그나마 맥크리여서 내가 보기엔 이 정도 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맥크리란다. 리퍼여서 이 정도 한 것 같기도 하고.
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위치 변경.
다른 거 했으면 더 안 됐을 것 같아 이렇게.
바로 이거야. 죽어, 죽어, 죽어. 좋아.
어, 좋았다. 우리 팀의 비호를 받고 방금 궁 제대로 쓰는 건 처음인데 살렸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영 동시 처치.
나이스.
제가 여기 있어요.
뭐하니?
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?
일로와 일로와. 와, 이 힐이나 힐 다 먹고 댕기네.
반갑다.
이런 판을 이겨줘야 더 재밌지. 토르비욘 위치가 지금 괜찮아요 생각보다. 앞에서 깝죽깝죽 대주고 망령화로 빠진 다음에 여기는 뭐다? 뒤치기.
고맙다.
여기다 누가 던져놨냐?
명단에서 지워야겠군.
<gasps> 겁나 세. 그럼 여긴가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목표를 포착했다.
메르시 메르시! 아, defensive! 어, 잡았다. 다행히.
이건 잊지 않는다.
아, 다행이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와, 진짜 갑자기 우리 편이 또 갑자기 잘해주기 시작해. 역시 징징대야 돼.
이것이 나의 저주.
내, 내 징징거림이 저쪽에 닿았나봐. 저들의 마음속에. 좋았어. 좀 더 징징대야겠구만. 뭐예요?
남은 시간
메르시가 딜 버프를 적절히 잘 넣어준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앵몬이 안녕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<laughs> 여기 있네. 오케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에이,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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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Nice nice nice. 와, 메르시 끊었어. 대박. 차봐 차봐. 목표를 포착했다 하려 하는 것 같아. 빨리 돌아가서 죽입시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안돼, 목표 못 찾아. 너도 죽어, 겐지야. 와, 이겼다. 야, 개꿀.
최고의
나네요. 그렇지. 아, 여기 나올 것 같았어, 느낌이. <laughs> 아, 진짜 정말 저는 여러분 제가 잘했다 생각하니까, 아, 그래도 네 명 주자. 아씨, 이거 다섯 표 되면 나한테 자추 주고 개인 만족했을 텐데.
좋아요.
저거 스킨이 날강도 닮았다고? 님들 말하는 거 보니까 그렇게 생각되네 갑자기.
어둠으로부터
음흠. 리퍼 장캔도 여러분 쓸모없는 거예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리퍼 평캔 이거 말하는 거죠.
삼,
이거 할 필요 없어요.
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속도가 차이가 없답니다. 오히려 이거 늦게 하면은 속도가 더 느리니까 참고하시고.
이거 좋지 않네.
약간 이제 확실하지 않은 정보로 약을 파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많이 나쁘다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넌 늘 거슬렸어.
넌 늘 거슬렸어.
지나가라 지나가라 지나가라. 솔저야 나 봤냐 솔저야. 위험해 보인다. 살짝 튀고. 음, 지금 조처 상황이, 자, 이럴 때 이제 한번 변, 그렇지. 힐을, 이를 안 써? 어디서 쓰고 왔나? 이럴 때 이제 한번 변수를 주기 위해서 뒤로 싹 들어가서
위치 변경. 이제 괜찮다. 죽어, 죽어, 죽어.
여기까지. 와, 캔슬됐어. 힐 먹고.
진작 이랬어야지.
너 혼자다 라인하르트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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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번이라도 더 꿀 빨려면 혼자고 있으면 안 돼. 이로 들어가서.
어둠으로부터 죽어, 죽어.
야! 이렇게 죽네. 첫 데스. 저 장, 방벽만 아니었으면 완벽했는데. 괜찮아, 텔레포트 있으니까.
지옥에서
뭔가 혼자 하니까 집중되고 좋다.
고맙군. 저리 꺼져.
<laughs> 대사를, 캐리 대사를 저리 꺼져로 해놨더니 뭔가 좀 그러네. 시메트라가 쉴드 걸어줬는데 저리 꺼져 이러고 있어. 좀 미안한걸?
죽음 저리 꺼져.
부활시켰어?
들이 돌아왔다.
파라도 살았네. 그니까 내 말은 혼자 한다는 게 마이크 안 쓰면서 뭔가 집중할 수 있게 혼자 되는 거? 이 정도면 나한테 개인궁 쓸 정도도 됐는데 쓰지 않네.
목표를 포착했다.
남은 시간 삼십 초.
어둠으로부터.
놈들이 거점을 공격합니다. 수비에 집중하십시오. 모두 거점. 놈들이 차지할 수 없습니다. 남은 시간
아, 두 방으로 죽였어야 되는데. 아, 마지막을 사망으로 마무리. 그래도 잘했다. 우리 편도 잘 막았고.
최고의 플레이.
어쨌든 궁 쓴 건 아니라는 거지. 좀 뭔가 좀 평범한데 어 게임이 길지 않았으니까. 놔줘야지. 자투할 수밖에 없게 돼 있네, 상황이. <laughs> 상황이 자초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.
최고의 플레이.
가만 있으세요. 여기 이름 못 올리셨으면 레트님. 이 실력으로 솔저 했었으면은 어 게임 끝났네. 로봇은 거들 뿐.